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 일 금요일 방송 제목을 읽어드립니다. 하나님 나라의 삶. 나라 라는 개념은 통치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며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천국의 하루를 살아갑니다. 네네인쇄 일 유튜브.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말하고 판단할 것이 많으나 나를 보내신 이가 참되심에 내가 그에게 들은 그것을 세상에 말하노라 하시되 그들은 아버지를 가리켜 말씀하신 줄을 깨닫지 못하더라. 참 아이큐가 많이 떨어지네. 냉장고를 부탁해 하면 나는 코끼리가 생각나고 젓가락이 생각나는데 혹시 집에서 코끼리 키우세요? 쇼트 일. 시온은 정의로 구속함을 받고 그 돌아온 자들은 공의로 구속함을 받으리라. 그러나 패역한 자와 죄인은 함께 패망하고 여호와를 버린 자도 멸망할 것이라. 숨길 수 없는 그것을 숨기려 하니까 더 크게 드러나지. 간첩이냐 하면 그런 적 없는데요. 하면 조용히 넘어가잖아. 아, 그것도 안 되겠다. 김현지 아이가 살아있는 증거라서. 혈액형이 뭐냐? 유전자 검사라도 하자 하면 곤란하다. 곤란해. 쇼트 이. 너희는 잎사귀 마른 상수리 나무 같을 것이요 물없는 동산 같으리니 강한 자는 삼오라기 같고 그의 행위는 불티 같아서 함께 탈 것이니 끌 사람이 없으리라. 주한미군 드리스콜 육군 장관은 미군 주둔은 북한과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것이다 라는 발표를 하며 전략 무기들이 쏟아져 들어온 이유를 밝혔습니다. 돈도 안 주는데 미국의 전략 자산이 계속 들어오면 중국은 어떤 생각을 할까요? 리짜이밍 저 새끼 미국과 손절한 것이 아니고 물밑 협상이라도 한 거 아니야? 미국이 한국 방위 산업을 도와준다고? 이상하네. 저 새끼 저거 차이나 리 미국과 짰네. 짰어. 우리 뒤통수 친 거잖아. 너 죽었어 하겠죠? 쇼트 삼. 주께서 주의 백성 야곱 족속을 버리셨음은 그들에게 동방풍속이 가득하며 그들이 블레셋 사람들 같이 점을 치며 이방인과 더불어 손을 잡아 언약하였음이라.
네네인쇄 이 유튜브. 미국과 방산을 같이 하고 무기를 공동 개발, 자체 생산한다 하면 눈 뒤집힌 중국이 리짜이밍의 배신으로 치를 떨며 한국 경제나 산업 전반에 보복을 하겠죠. 그리하여 일종의 secondary boycott을 하기 시작하면 우리 트럼프 형님은 기다렸다는 듯이 한국에 중국과 같이 경제 보복에 들어가면 이재명 너 꼼짝 말어가 되는 것입니다. 셔츠사. 그들이 자기 손으로 짓고 자기 손가락으로 만든 것을 경배하며 천한 자도 절하며 귀한 자도 굴복하오니 그들을 용서하지 마옵소서. 미국의 한국을 위한 큰 그림은 중국과 리짜이밍 정부를 이간질시키는 거죠. 리짜이밍은 친중한답시고 서버 태우고 중국인 무비자 입국에 온갖 짓을 다 하고 있는데 한국은 미군의 첨단 무기 배치와 방산 협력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안보 강화와 기술 산업 발전에 기회를 주고 국민들에게 미국에 대한 좋은 이미지를 심어주면서 동시에 여기에 끓기고 찢어진 중국이 직접적인 경제, 외교 제재에 들어가면 자연스럽게 지금보다 더 심한 반중을 할 수 있는 그림을 만들어 갑니다. 극친미, 극반중. 그리고 미국은 한국과 첨단 무기 산업을 같이 하겠다. 기술을 전수해 주겠다. 첨단 무기체계 공동 개발하고 방산 수출의 판로도 개척해 주겠다. 이거는 누가 봐도 친하지 않으면 할 수 없는 같이 싸울 무기를 만드는 사이인데 일반 무역하고는 다르죠. 방산을 같이 한다는 것은 친한 애들끼리만 할 수 있는 것이죠. 미국의 첨단 무기들이 막 들어오고 리짜이밍 제명 둥절 차곡겠더니 극극극 우 극극극 친미 중국 손에 뒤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일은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입니다. 지치지 맙시다. 아멘. 윤 어게인.